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빈TV의 유빈입니다.
밀어야 돼?
오늘은 제가 스페셜 솔저 할 건데요. 전 진짜 재미없는 게임인 줄만 알고 있었는데 이게 은근 재미있어 보이는 게, 아니, 재미없는 줄 알았거든요.
오! 오! 전투보급함에서 B급 AK!
보면서 막 갑자기 소리 깍 지르고 남자애들이 난리가 나더라고요.
와.
그래서 재미없겠지 했는데
오늘 전투보급함에서요 B급 AKM
그냥 한번 해보자 하고 게임을 하나 지우고 다시 한번 깔았어요.
두 번 떴어요. 둘 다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A급 AKM 찍겠는데?
게임은 마음대로 못 깔았어요.
그러면 이제 AKM 확정.
그래서 제가 이 맵 중에 나온 지 약간 된 것 같지만 숨바꼭질 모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와, 저 이제 S급 AKM 확정입니다.
여러 가지 모드가 많이 있죠. 여기 치킨전도 새로 나왔더라고요.
이제 좀 있으면 이제 한 개를 할 거니 뭐, 할 거니 말 거니 뭐.
좀비전이랑 슈퍼점프전이랑 팀전은 핫하다고 하네요. 여기
아, 초보 팀전이 정말 힘들다. 중수 팀전 좀 가보자.
말이 안 되게 많아.
중수 팀전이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네.
저는 숨바꼭질 하겠습니다.
중수 팀전이 더 어려우니까.
근데 이게 약간 오류가 생길 때가 있어요.
와씨, 야, 토끼 포켓, 포켓 이 녀석.
관전에 있으면 바로 나가는 게 좋아. 게임을 못해. 게임을 구경만 해야 돼.
아, 헤드샷. 이 헤드샷이란.
관전에 있으면 나가는 게 가장 좋아요.
아,
사물. 아, 이게 은근 좋을 때도 있는데. 아, 여기 있어, 씨.
라이브는 다음에 찍어드릴 테니까.
아, 씨발.
또.
방금 욕한 거 아닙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야, 너 스나, 너 스냐냐? 스나? 아, 얘 스나스 아니네. 스나스.
대충 이렇게 숨으면 안 보이겠죠?
아, 진짜. 아, 저도 그냥 스나 들고 올까요?
눈치만 없으면 이거 못 알아볼 수도. 1분 30초쯤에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아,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복귀를 하면 원래대로 되는데 이 자유시점을 하면은
그 다음에 칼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만 날아다닐 수도 있고 회전을 하면은 이게 돌아가요.
포클이 얼마나 좋을까 시험도 해볼 겸.
아, 그러니까 이거 회전으로 좀 맞춰도 되네, 각도를.
포클이 그렇게 좋진 않을 텐데.
이걸 지금 술래들 다 풀려났을 거예요.
와, 갑자기 너, 오, 와, 피 4 남고.
아, 이거 의자 너무 수상한데?
와, 피 4 남고 지금 죽인 거 실합니까?
아, 이건 여기 없네.
와, 와, 전투보급함에서 SS급 타이거 우가가 뜨진 않겠지?
여기가 사무실 두 개예요. 약간 회사 같은 느낌이죠. 여기 있었는데.
타이거가 되게 세거든요.
뭐지? 뭐지? 방금, 근데 그 의자 어디 갔냐?
초보팀.
어딨어? 여기가 어디냐? 사무실 맞는데?
사무실 맞는디?
저기 찌연 4층이 딱 봐도 있고요.
아니 이거 말이 안 되는데? 아니, 시간 다 끝난 거 아니잖아요. 아, 술래가 다 죽었구나. 좀비가 있었나 보네. 좀비나 좀비개 그거.
투명인가?
아, 투명인간이랑 좀비개랑 좀비가 있으면은 거의 잡혀요. 거의 술래를 죽여요. 근데 투명인간은 보여. 총을 들고 있어. 이 총 안 좋은 총이야. 제가 아직 스솔을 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좋은 거 안 좋은 걸 잘 구별 못하는데 좋은 거 안 좋은 거는 약간 구별했어요. 그럼 다시 한번 가봅시다. 바로 게임 준비해야 돼. 아, 기다리기 싫어. 다른 데서 들어가면은 될 때가 많더라고요. 이렇게 여기는 게임 준비가 되죠. 삼겹살 이렇게. 오, 이번엔 술래네.
어?
전 이거 3분에 딱 시작할 줄 알았는데 이게 아니더라고요. 2분 한 50초쯤 넘어서 시작하더라고요. 2분 50초쯤에 시작하나? 안 돼? 2분 50초 넘어서 시작하네. 25분 이제 25, 50초 이거 저기 하는데. 빨리 찾아야 돼. 이게 수상하지 않아요? 이걸 많이, 이 맵을 많이 하다 보면은 어떤 게 수상하고 어떤 게 안 수상한지 알 수 있는데 여러 가지 맵이 있거든요, 여기서도. 여러 가지 다른 종류가 있거든요, 여기서도.
완전 숨바꼭질은 그거 하나야.
아니, 숨바꼭질은 하나인데 이제 그만 바뀌어. 왜 수상한, 여기 이 사람이 맡아주고 있긴 한데 누구랑 막 계획을 짜고 있을 수도 있어요. 안 맞추게 하려고. 계획을 짜고 있는 것 같진 않네. 꼈어. 역시 사람은 문으로 나가야 바람직한 거야. 응. 사람은 문으로 다녀야 하는 거야.
이거는 작은 걸로 변신하면 은근히 좋을 때가 많더라고요. 저거 언제 수상한데 아닐 것 같아. 근데 나 하나도 안 맞추고 있는데? 이거 변신 시간이네 지금? 1분 남으면 버닝 타임도 되고 버닝 타임에서는 술래들이 막 쏴도 돼요. 이거. 아, 아니다. 아니다. 또 아니면 아, 백길 아깝다. 사람들은 보통 밖에 숨긴 하는데 밖에는 수상한 데가 많이 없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밖에 숨는다고 생각을 하면은 끝에 숨죠. 아니. 이게 진짜 여러 가지로 변신할 수 있어. 의자로도 변신을 할 수 있고요. 어씨, 뭐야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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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명인간. 아, 투명인간. 아, 진짜. 아, 투명인간이 내 신경을 팍팍 건드려.
여러분 안녕하세요. 캠을 찍고 이제 숨바꼭질을 할 거예요.
아, 이게 은근 좋을 때가 많은데.
갓캠을 끄고 숨바꼭질 해보겠습니다.
이게 은근 좋아할 때가 진짜 많아요. 은근 좋을 때가 진짜 많아.
주간 3일 승리를 두 번만 더 하면 8보석을 얻을 수 있으니 그걸로 이거를 좀 두 개 깎아라.
아, 나 죽을 것 같은데 뭔가?
여기 어떻게 올라가?
네, 사람들한테 한번 가볼까?
이 첫 번째 칸 어떻게 올라가죠? 타이밍 맞춰.
이렇게 보이는 거는 그냥 안 보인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오케이. 와, 진짜 올라가기 힘들다.
와, 이게 말이나 되나?
안에 여기가 그쪽이네. 아, 일단
내가 더 말이 안 되네.
빨리 이 분대스를 따라가 보요.
이렇게 약간만 보이게 숨는 사람들이 많은데요. 그럴 때는 숨을 곳이 없다라는 표현을 자세하게 할 수 있어요.
이 분대스가 왜 이렇게 안
깜짝이야. 아, 나 충전하고 있는데.
제가요.
아, 씨, 술래.
아유, 여기 숨었으면 안 됐었지.
나 충전하고 있는데 이게 막 도잠 소리 듣다 막 여기서 막 뭐가 막 튀어나온 줄.
여기는 없는 것 같고요. 2번 여기 있고, 1번 여기 있고, 4번.
술래 다른 거가 났어.
4번 있다가 큰 거 나오면 망한다?
아싸.
뭐 하는데?
아무도 없거든요. 술래 수공.
여기 한 명 있어요.
다시 한번 가봅시다. 여기는 주방 같대요. 주방. 주방 같아요. 주방.
여기 뒤에 실수.
왠지 죽을 것 같은데? 그래, 여기 썼지.
여기 분대스 온다. 아, 저러면 그냥 나가기만 하죠, 체력.
여기. 근데 버닝 타임 때는 근데 이거 술래들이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들어온다고 치면 바로 이게 보이거든요.
나. 도깨비 있네.
아, 바꿀 시간 다 됐다.
난 분대스 있다.
아, 나 망했는데?
너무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되게 좋은
아,
아, 잠깐만. 아, 여기에 곰데스가 있었구나. 잠시만. 아, 잠깐만.
모르겠다. 그냥 죽어. 난 간다. 술 둘이야. 우리의 마지막 희망인 사람이 있다. 아니, 나 이거 스톱을 잘못했어.
이거는 이렇게 숨겨도 이렇게 숨고 이따가 골든타임에서 이따가 알려줄 때 있죠?
렉이 너무 많이 걸려.
그때 좀 돌아다녀.
이게 한 9초 정도 남으면 사물의 위치를 <laughs> 알려주고.
이 구멍 아니야? 가족 우유는 어떻게 생겼어?
이거 수상하죠? 여러분들, 제가 술래라면 여기 있는 거 무조건 맞췄어요. 근데 이거 맞추고 나서 물건이 안 없어지는 느낌. 맞아, 그냥 끝났는데? 사물, 이거 승리가 저 한 40번은 했어요.
여기 있네요, 여기.
봐봐, 이게, 보세요, 여기.
나?
이게 40회 보이시죠? 위에. 주간 3일 승리 보상.
왜 나?
여기 사물이 40번 승리를 했어요. 지금 사물이 46번.
이럴 때 있잖아.
술래가 10번 승리를 했는데요.
조금 도망쳐주면서 도망쳐 주시고요.
제가 지금 한 56판을 했다고 보면 되는 거겠죠?
도망쳐 주시고요. 도망쳐 주시고요. 아, 와, 갑자기 썼어. 골밥이시네. 그래서 한 방에 죽었나보다.
이게 요즘에 인기가 많나?
아, 오늘 B급 AKM을 그냥 왔어요.
이게 새로 나오면서도 핫하면은 더 좋네.
저도 그래서 이게 뭐죠?
<gasps> 잠깐만, 이거 쓰레기 봉투는 여기 숨으면 안 돼.
아, 이 사람 안 잡혔네.
절대 안 돼.
카모바로시 혹시 스펠 있으세요?
어이씨, 여기 술래 있어. 아우, 진짜. 근데 저는 이게, 뭐.
저 이제 좀 있으면 이거 한 번은 깔 거예요. 저도 이제 무연 무과금에서 과금으로 갑니다.
아, 나 여기도 술래 있네. 아, 빨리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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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삽니다. 이거 특별 대박 찬스에서 이게 5,500원, 300개짜리 이거 삽니다.
이거 빨리 안 숨으면 술래한테 걸려요.
다른 거는 더 비싸기 때문에 왕대박 찬스는 18만 골드에다 375원인데 29,700원이면 이거 프리미엄 찬스에 한 대충 6배 된다고
아니다. 이거를 자신있게 숨자. 술래 안 갔다. 이 술래가 아니었던 것 같은데, 맞나?
이 프리미엄 찬스 이거
술래 왜 가만히 있냐? 저기요. 아, 이 사람 오류 걸려나 보네?
아,
4대4네. 이거 원래 보통 사물이 좀 더.
이런 게 노래는 재밌는데.
술다. 술다 미쳤다. 아, 미쳤어, 씨.
아, 윷놀이 오늘 끝났었지.
아, 죽었다. 아니네. 거의 술래들은 이러면은, 거의 술래들은 수상하면 죽이는데, 아니면 이게 HP가 달잖아요. 30.
간다. 진짜 안 수상했나봐요. 나 잘 숨었나 보네. 죽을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없을 때가 뭐 있었나?
아, 렉이 심해서 화장실 가지고
아무것도 없는데 여기 숨어있다 하면 바로 들켜요. 조심해야 돼요. 아, 이렇게 들키. 날아다닐 수 있는데.
뭐 찾으니까 없어요.
삐뚤어졌지만 이게 수상해서 제가 한번 저번에 한번 썼었던 기억이 있는 것 같아요.
저쪽으로.
근데 아니었어요. 여기 없거든요.
친구들을 먼저 잡아줘야
술래 수공. 술래 수공.
아, 렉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망했다. 될 수 없지. 상자. 아, 죽었다? 아니야. 이렇게 죽었다 하지 말고 좋게 숨을 수 있어요.
그러면 생존전 1단계는 충분히 깼거든요.
이렇게 쓰레기통 앞에.
그래서 생존전 1단계를 리뷰할 겁니다.
<laughs> 있는 사람들이 거의 쓰레기인 줄 알고 안 쓸 때도 있는데 컴퓨터가 막 앞에 있다고 해서 뭐지 이거 수상한데 하고 썼는데 아닐 때가 많거든요.
어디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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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흑해가.
아, 망했다. <clears throat> 아. <coughs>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세요.
자, 이런 구라 분데스.
여기 이걸 여기 끝에 이걸 누르면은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와, 골드투스는 심했다.
지금 사물이 셋, 술래가 둘이네. 여기 위에도 나오는데.
이거는 여기 있으니까. 여기 있다.
9초가 이제 남으면 사물 위치가 표시되겠죠?
아, 지금. 어디 빼똥잉? 아니, 내가 쏘고 있었는데 갑자기 어시 총알 어딨냐?
난 잘 숨었지롱.
지금은 봤으니까 있겠지만. 와, 렉 진짜 심하다.
아, 안 적을래. 귀찮아. 상관 no라고 적으려고 했는데.
와, 렉 진짜 심하다.
아, 사물 위치 표시된다. 망했다.
이거 했을 때 헤드가 조금 정말 짜증나거든요.
이때는 그냥 도망쳐야 돼요.
와, 진짜 대박.
아싸!
아, 진짜.
이겼다, 이겼다.
뭐야? 나 필 먹겠다.
아싸, 이다. 술래들이 너무 못했나봐, 이번에.
탑, 탑, 분데스 일로와!
숨바꼭질을 너무 많이 해서 뭔가 질린 것 같은, 질려서 속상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으니까 한번 다른 게임을 해보도록 하죠.
분데스 일로와! 그렇지, 털. 저는 여기서 한번 쏴주시고, 백배똥 좋겠다.
어떤 걸 할까요?
백배똥 좋겠다.
치킨전을 한번 해볼까? 아, 근데 치킨전 너무 복잡한데.
치킨전 제가 버그 쓸 수 있어요. 두 명만 있으면.
그럼 치킨전에서 만날래? 응?
어딨지? 여기 있네. 안녕 친구야. 왜 우리 팀에 왔니? 너 죽으려고 왔니?
앉아. 저는 그냥 슈퍼점프전 하겠습니다.
안녕 친구야.
이게 은근 재밌더라고요.
한번 가리고 달리면서 이 분데스 친구야 안녕.
아, 아깝다.
분데스 친구야.
게임 시작 저거 계속 누르면서 간식 들고 싶었는데.
뜨드든.
뻥이고. 아, 이메. 아이, 렉이 많이 걸려서 어찌나.
밖에서 설치고 다닐 수 있나?
여기 브레스.
씨, 나 죽겠다.
붕대 써봐, 붕대 써봐, 싸워. 아닌데? 오케이, 빠졌으니까 갈아주시는데 끝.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씨.
이렇게 먹었어. 역시.
아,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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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심장으로 바로 들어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졌다. 아, 내 중간에 들어왔나 보네.
어쨌든 치킨전. 나 왠지 닭 뺄 것 같은데 왠지? 아니네? 아니네?
여기 이게 비밀 통로가 있더라고요.
잠깐만, 어디로 올라가야 되지?
이렇게 해서 사람들이 많이 오더라고요.
제가 이 맵을 잘 모르거든요. 우선 닭가비를 피하니까
아, 나 다리 지났어, 씨. 아, 지났는데 이 종아리까지 올라오고 있어. 아.
여기에 자, 보스로 한번 가봅시다. Let's go.
구름 린이라는 사람이 되게 잘하네요.
Let's go. 여기 서서 점프 점프 하다 보면 되긴 되는데 제가 두 명 있어야 되거든요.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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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그래서 안 된다는. 와, 점프하기 힘들다.
야, 지금 이거 2대 3이야. 2대 3이야. 오, 3대 3.
와시, 닭한테 피해. 아니, 닭이 왜 나한테만 오는 건지. 랜덤으로 해보겠습니다. 러너닭, 점프닭, 디펜더닭 있는데, 아, 디펜더닭 같은 경우지?
도티가 산삼 찾았다고 난리 났는데 도라지.
아, 디펜더닭.
도잠을 보고 있거든요. 누구시죠? 새로 들어온 팽이하자라는 님입니까?
절대 랜덤으로 안 한다. 고랜덤이다, 이거. 절대 랜덤으로 안 해. 제가 시민 꿀자리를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에 올라가셔서 점프를 성공하신 후에
이! 뭐야, 죽인 거야? 아닌데? 못 죽였는데? 저 사람이 죽었는데?
점프를 성공합니다.
도망가, 도망가.
일단 점프를 성공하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렇게 오잖아요.
응, 도망가.
근데 여기에서 이제 또 여기에서 이렇게 점프로 가줍시다.
오씨, 어디 갔어? 야!
그리고 이 위에서 여기에서 딱 쓰면 와우! 완벽한 꿀자리 저기에 있는 것 같죠? 이제 모여있는 거 보면.
그냥 나가서 전투를 하는 게 낫겠죠, 여러분?
저기는 왜 있니?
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있지?
어딨어? 어딨어? 아!
잠시만, 저 이거 이건데.
저 죽기만 한 것 같아요. 4번만 죽었는데? 지금 이기고 있다, 1점 차이로. 이겼네. 내 0킬 했는데 이겼네. 도라지예요. 도라지. 네, 그러면 이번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스솔 이번에 한 게 재미가 없으셨다면 댓글로 어떤 게 또 재밌을까 하면서 이걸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걸 해주시면 좋겠어요. 이 맵을 해주시면 좋겠어요. 많이 댓글 좀 남겨주세요. 제 유튜버를 끊으려고 하다가 너무 끊기는 좀 애매하더라고요. 영상을 더 찍고 싶은데 여러분들하고 더 소통하고 싶어요.
자,
전 시청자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사랑하고 좋아합니다.
여러분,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히 계십시오.
끝이구나.
유빈티비였습니다.